어, 경기 시작했고요. 자, 또 이 대이 컵 지금 사 강 진행 중입니다. 사 강에서 지금 이 색깔, 요 살구색이라고요? 살구색이 제플린이라는 선수랑 그다음에 Fortitude, 오, 팜 위치 되게 독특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오휴 조합이고요. 그 다음에 네 시랑 다섯 시가 한국 Sok LawLiet 조합입니다. 자, 첫 템이 어택클러로 좋은 속이고, 우선은 서로 human 쪽 견제하는 방향으로 각, 그, 각 팀플이 전략을 정했네요. 여기 푸템 나왔고요. 확실히 봐야 될 게 많아서 제가 옵저버를 <laughs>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소리 문제가 혹시나 생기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최대한 빨리 피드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easant 잡혔고, 아, 이거 deny 쳤죠? 네, deny 쳤고. 어, footman 하나. 아, 이건 울프가 때리면 죽을 것 같고, 아, 이거 저거 deny 치기 위해서 재소환했네요. 자, 그 사이에 entangle 찍은 키퍼는 peasant 하나 잡는 성공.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영웅이 지금 제대로 안 뜨죠? 지금 키퍼, 로라 키퍼만 떠있고 나머지 영웅은 하나도 안 떠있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게 삼 분 delay로 보면은 그래도 좀 뭔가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많긴 한데, 지금은 본방에 들어와서 직접 라이브거든요. 예, 실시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옵저버의 불편함이 좀 있을 텐데 좀 감수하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포티가 왔, 왔어요. 이 레벨 먼저 찍었고, 자, 그 사이 테크를 보면은, 아, 역시나, 예, 포티튜드는 라지컬이죠. 예, 라지컬. 그동안 봐와줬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은 항상 포티가 했었던 조합은 뭐 엘피팀에서 있는 포커스랑 할, 할 때나 샤오케케랑 할 때나 보면은 좀 저런 식으로 이 tier 라지컬 압박해서 그 이제 그 타이밍에 주도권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사냥터 가져가고 여, 이제 엎어지기, 그러니까 그런 빌드를 좀 많이 썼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소환이 얼마 안 된 water elemental, 충분히 entangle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좀 로라가 보통 이제 헌트리스를 많이 좋아하긴 하는데 이 맵에서는 아처를 뽑는 이유가 로라가 가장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그 돌리기 운영 같은 걸 하기가 굉장히 부적절한 맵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센터 힘싸움에 힘을 주겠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치 휴먼이 라지컬 하는 것처럼 이제 로라도 아처의 비중을 좀 높이는 형태로 전략을 짰어요. 자, 세컨 나가시. 자, 로라 겁니다. 키퍼 위치 너무 안 좋아요. 이 레벨. 자, 스카이 찍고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근데 오히려 잡힌 것 자체는 지금 중국팀 쪽에서 많이 잡혔고, 오, 하이드까지 성공하면서, 자, 지금 더, 상당 더스트가 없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구소도 없기 때문에 더스트를 사오지 않으면 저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세컨 셰언. 어, 셰언이에요? 치튼이 아니라 셰언. 그 다음에 라찌. 이쪽은 역시 two barrack. 아, 제가 라지컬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맞다, two barrack을 많이 썼었죠? 맞아요, two barrack이었어. 맞아 맞아. 자, 하면서 달달하게 젠스크롤 찢어주고, 오, 바로 이터니티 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땡아처로 버티다가 이건 마치 그 휴먼전 하는 것처럼 로라가 마침 영웅 구성도 그렇고 그 휴먼전 땡아처 했었던 그런 빌드 구성을 하는 것 같네요. 삼 티어 가서 뭐 로어 하나만 지어가지고 뭐 곰을 섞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마자를 섞는다든지 하고서 삼영웅 도고부 들고 멀티 먹고 이런 식으로 하는 플레이를 할 것 같네요. 여기는 mana potion. 이 색을 바꾸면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팀플 구성 색깔이 그 알아볼 수 없게끔 내버려요. 그 외에는 이거밖에 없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부족 포션. 약간 서로 반반 땅 따먹기 하는 느낌이죠. 여긴 어 비스트 스크롤. 자, 비스트 스크롤인데 지금 휴먼이 아 투생 magical이기 때문에 adept만 되면은 엄청 큰 압박은 아닐 것 같네요. 이게 비스트 스크롤 같은 경우에 그 일 대일 때랑 다르게 좀 값어치가 좀 올라가는 아이템이란 말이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개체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가능성이 좋은 그런 아이템인데 뭐 디스펠러가 있으면은 그래도 비교적 압박은 덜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시야도 중요한데 한시 쪽 시야는 이제 중국팀, 일곱 쪽 시야는 한국팀이 가졌습니다.
자, 그리고 한시도 가고요. 자, 그리고 재훈련의 책을 사가지고 이거 블리자드로 바꿔주겠다는 판단이죠. 괜찮습니다. 확실히 이 판단 좋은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컨이 지금 팔라딘인데, 아, 저는 팔라딘? 이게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팔라딘이 약간 쓰이는 게 그 chieftain이, 그러니까 여-, 오크가 치-, second chieftain 한 다음에 그 chieftain이 몸을 대주면서 걔가 힐을 해주고 이제 그 브릴, 그 Devotion aura로 그러니까 전체 병력 탱킹력 높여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많이 봤었는데, 어, 지금 전방 탱커가 없는 상황에서 팔라딘은 그렇게 좋은 영웅인지 좀 모르겠습니다. 저는 조금 언홀리로 나왔네요. Devotion 찍었죠. 자, 이쪽은 세컨 마킹 이 상태에서 자, 투생턴 계속 병-, 병력 뽑아주고 있고, 저 역시나 삼 티어 갖고, 어, 아, 이거 그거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 쌍도고브 이거는요, 도고브란 도고브는 모두 사버리겠다는 소리고, 자, 엎어지기 시작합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엎어지기 가요. 자, 엎어지기 타워러시까지 할 생각인 것 같죠? 자, 그 사이에 나이트엘프가 휴먼 들어와가지고 약간 쑥대밭으로 만들어두고 있는데 당장 엎어진단 말이죠. 이게 도고브를 잔뜩 사야 되는데 아직 도고브가 쿨 타임일 거라서 두 개밖에 못 샀고요. 자, 마킹 삼 레벨도 아직 한참 멀었는 상황. 아, 이거 좀 매서운데요? 자, 상점 짓겠죠? 그렇죠. 자, 홀까기. 그냥 아예 무시하고 홀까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도 한번 끝나봐라. 와, 이거 그 진짜 병력 많은데, 근데? 진짜 많아요. 자, 휴먼이 뒤에 잡고 있고, 아직 휴먼이 나이도 그렇고 휴먼도 그렇고 아직 좀 완벽한 조합 구성이 좀 덜 된 상황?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방 팀에 비해서. 자, 이렇게 홀은 깨지겠고요. 아, 공이업을 못 누른 거 좀 아쉽네요. 포티 입장에서. 자, 근데 완전 다 깨졌어요. 이렇게 되면 상점도 다 깨졌기 때문에 아무리 이터니티라고 한들 도곱을 더 이상 사줄 수 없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블리자드까지 쓰면서 자, 잡혔고, 뒤에서 약간 와리가리 치고 있는데, 아, 이게 쌍일 조합이라 가지고 팔라딘까지 있으니까 쌍일 조합이라서 하나 잡기가 좀 힘들어요. 아무리 스톰볼트 쓴다고 한들. 아, 이거 매서운데요 진짜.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의미 없는 건물 파괴고요. 사실 저기 있는 건물들을 파괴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먼이 어차피 뭐 peasant도 잡, 잡히지 않아요. 아까 잡힌 것 같은데 이쪽에만 peasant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해서, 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나쁜데, 아, 포탈. 이 도고부를 포기할 수 없죠. 예, 포기할 수 없습니다. 위스까지 같이 포탈.
상점 혹시 어 상점 지었다. 아, 못 샀네요. 아, 어, 아, 샀다, 샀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못 봤네요. 자, 샀죠? 이 정도 의미 있습니다. 자, 원거리 영웅들만 도구불 차면 되는 건데 지금 뭐 나가시 위치는 그냥 콜드에로 쓰라고 하고 풋문이랑 이 키퍼 정도가 들어주면 어떨까 싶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엎어집니다. 아, 아처로 건물 깨는데 한 세월이에요. 지금 공이업에다가 이거 마크맨십도 된 것 같은데? 이거 마크맨십 공이업에 트루샷까지 받고 있는데 건물 깨는데 한 세월이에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탈 누구죠? 자, 휴, 휴먼 포탈. 아, 쌍포탈, 쌍포탈. 왼쪽 왼쪽. 자, 시온 삼 렙. 자, 프로틴 스코어가 찍고 비스 스코어 찍고. 자, 샤먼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라실도 가능합니다. 자, clap 잘 들었고요. 자, 삼 렙이기 때문에 clap 아파요. 자, 블리자드. 어, 생각보다 오크가 앞라인이 그냥 녹아버렸는데요? 앞라인 어디 갔죠? 어, 역시 아처인가요? 삼 티어 아처는 다르거든요, 확실히. 어, 아무리 뭐 rifleman이 뭐 짱짱맨이다 하더라도 압박이에요, 아처가. 사거리, 그러니까 레인지 계열 싸움은 사거리가 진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아처가 또 사거리가 제왕이지 않습니까? 칠백, 얘는 육백. 포도 잡혔고요. 블리자드가 별로 안 아파요, 지금 당장. 삼 레벨. 자, 아, 샤먼 노출되면 그냥 바로 그 즉사예요, 즉사. 어, 바로 즉사입니다. 자, 여기까지 왔고. 자, 만동 빼주는 속 컨트롤 좋고요. 프론트 하나씩, 디토까지 깔끔하게. 아, 이거 중팀 밀려요, 중팀 밀려요. 자, 팔라딘 무적 없으면 죽으셔야죠. 아, 킬링 웨이브. 가시는 길 고이 모셔드리는 킬링 웨이브. 무적 있습니다. 안 죽어요. 죽지 않습니다. 안 아파요. 힐링 스크롤 있거든요. 안 아파요. 아, 파전사. 첫 경기 가져가는 그림이네요. 지지. 자, 계속 로라 대 로라속 팀플이 일 대 영 앞섭니다. 자, 두 번째 맵 트위스티드 메도우. 자, 이번에 색깔이 조금, 조금 더 구분하기 쉽게 잘 됐네요. 자, 일곱 시가 포티 아크메이지고요. 열한 시가, 아, 이번 불마입니다. 빼, 빼내게 하려는 거죠? 잠깐만, 아크메이지 땡겼다, 이거. 땡겼네. 자, 한 시가 로라이엇. 앞마당 쪽에 워사냥을 준비하고 있고요. 아마 멀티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메이지의 속. 아, 근데 이게 눈뽕 색깔이라서, 아, 눈 아파, 이거. 아우.
자, 보통 이거를 빼내고서 돌 안 던지게끔 사냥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어, 따로 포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사냥을 해버립니다. 지능책과 함께 소미어스 괜찮네요. 아이템 시작이 굉장히 괜찮다고 할 수 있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키퍼 같이 사냥합니다. 이게 같이 경험치를 먹으면 이 레벨이 둘 다 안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냥 키퍼는 그래, 손가락만 쪽쪽 빨아야죠. 어디 경험치 겸상하려고. 여기 소비, 어, 여기서 소비랑 지능 나왔었네요. 여기는 회피의 부적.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되게 안전하게, 예, 워사냥 되게 안전하게 합니다. 원래 한 대 때려 됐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하는 건 되게 좋아요. 예, 안전하게 하는 게. 괜히 극한의 이득을 노리려다가 극한의 손해를 보기 때문에 천천히 하는 게 좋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키퍼 와가지고 entangle이 아니라, 예, 포온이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심지어 포티가 아무리 타워를 안 지었다고 한들 그 처음에 알타 땡기고서 했던 사냥법이었기 때문에 나무가 가뜩이나 더 부족해요. 그, 그런 와중에 홀업을 늦추는 저런 플레이 너무 좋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험치는 포티가 가져왔습니다. 핵을. 자, 이거 deny를 칠 것 같죠? 아, 바빠요, 바빠요. deny 칠 여력이 없어. 바빠, 바빠. 아, 경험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불만은 상대방 쪽에는 오삼삼 지역 잡고, 자, 멀티 쪽으로 뛰죠. 지금 상대방의 아이템 중에서 이제 이벨전 탈리스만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앞마당 먹었구나 느낌 오거든요. 자, 그러면 휴먼 본진은 누가 지키냐? 휴먼 본진은 어떻게? 어, 타워 당이 없어요. 타워는 당이 없고. 자, 그 사이에 peasant들이 얼마나 살 수 있느냐? 지금 이 소환물들이 다 노라팀 거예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뚫려 있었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난리 났다. 자, 이거 삼 렙 그래도. 자, 이제부터 큰, 큰 워젤. 자, 멀티 쪽으로 포탈. 어느 정도 털었다. 어느 정도 털었으니까 자, 다 완성됐고, 여기는 뭐 peasant 한 세 개 정도 잡힌 것 같죠? 아크메이지 까보는데 어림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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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슬슬 찍고 달려도 어림없죠. 지금 포티가 peasant 몇 개 남았나요? 다섯 개, 여섯 개 남았거든요? 나무 캐는 peasant 전무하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나무 짓고, 이거 짓고 있잖아. 전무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오크한테 나무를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오크도 딱히 나무가 <laughs> 별로 없네요. 나무가 왜 이렇게 없지? 오크는 왜 이렇게 없지? 아, 이미 준 건가 보다. 이미 줬나 보다.
자, 받은 만큼 돌려줘야 돼요. 포티는 삼 레벨을 땡겼어, 땡겨서 그 레벨업을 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상대방을 이제 소위 좁혀야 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대로 패줘야 돼요. 스틸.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글쎄요. 이게 이쪽에서 병력 싸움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아, 뭐야. 왜 삼 렙 됐어요? 아, 이게 지금 로라가 엄청난 플레이를 한 거죠, 사실. 이게 딱 이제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한 거예요. 야, 경험치 얼마 남았어? 삼 렙. 나 좀밖에 안 남았어. 아, 그럼 이거 경험치 내가 안 먹을게. 해가지고 트렌트만 쑤셔 넣은 다음에 peasant를 잡은 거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경험치를 결국 이제 N빵 하게 되거든요. 이분의 일 먹게 되는데 그 경험치를 먹고 삼 렙이 된 거죠, 방금. 자, 타워는 이거 풀맨 때리고 있을 게 아니라 속 이거 빨리 타겟팅 변경해줘야죠. 이런 애들한테 별로 안 들어가요, 데미지. 그렇죠. 빨리 바꿔줘야죠. 잘해. 아, 몰살. 아, 이쪽은 몰살. 최소한 이 정도면 여기 홀은 깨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휴먼이 너무 박살났어요, 포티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적진을 아주 박살을 내버리고 위풍당당 돌아왔고요. 지금 water elemental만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이 huntress가 꽤나 좋은 싸움을 할 수 있는 구성이란 말이죠. 어, 없어졌다. elemental 없어졌다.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근데 확실히 처음에 손마스크랑 이 지능책 나왔던 것 때문에 아크메이지가 계속해서 한두 마리씩 워터는 그 유지할 수 있는 mana가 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살렸고요. 자, 풀맨 붙여준 플레이 좋고. 어, 네, hex 조심. Hex, 아, 포탈이 없네요. 자, 디토, 센스, 한 번 더. 아, 스스로 있어요. 아, 전사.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었네요. 이거는 살릴 방도가 없었던 상황이고요. 자, 힐링 스크롤 하나가 정말 마려운 상황인데, 자, 여기서 비비기. 지금 이럴 때 센스 있게 hunt 하나 정도 이렇게 보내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한두 마리. 이거 지금 완전 그냥 할 게 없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타워가 하나도 없었던 상황에서 홀업을 했던 터라 militia로 변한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한국팀에는 이득이거든요. 자, 마킹 볼트 조심. 어, 한번 커버 쳐줬어요. 속이. 디토가 있으면서 hex만 아예 없앴고요. 아, 상점 지어준 플레이 너무 좋네요. 언제 땡겼냐? 언제 땡겨줬냐?
경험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십 유지, 오십, 오십 찼네요. 나이트엘프는. 로란 지금 오십이 찬 상황이고, 속이 지금 홀업을, 아, 이미 홀업, 아, 맞다. 다 마킹 있으니까 홀업 됐겠죠. 자, 두 barrack에다가 일 sanctum 지어주면서 rifleman 라지컬 준비하고 있고요. 어이, 오, 예, 이거, 이거, 어, mana가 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쌍소비. <laughs> 포티가 달라고 했네. 야, 내놔. <laughs> 야, 내놔. 이거 시연한테 줄만도 한데, 야, 내놔. 했네요. 예. 자, 야, 돈 내놔. 했겠죠? 나무 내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투생텀 가고 있고요. 소비 중첩 됩니다. 마나 빨리 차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 쪽에 있는 아이템. 어, 트리플 소비 마스크. 야, 이거는 소위 저희가 보통 이제 두 개의 소비 마스크 쳤을 때 과사비, 과소비 마스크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 초과소비 마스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과소비 마-, 어! 아, 텔포 타고 날았는데 꼈어! 포탈 타야겠는데? 무포 넘겨줬고. 아, 이거 무포 먹은 게 맞나요? 어차피 무포 먹어봤자 어차피, 어차피 포탈 타야 돼. 어차피. 어디로 타야 되는가? 포탈 어디로? 오른쪽으로. 현 일 레벨, 어, X. 자, 피언트는 또 다, 다 잡혔고요. 한 마리 남았네요. 포탈 늦으면 안 돼요. 포탈 늦으면 안 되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망했! 아, LawLiet. 아, LawLiet 어떡합니까? 여기서 이거 너무 큰 실수. 아, 이건 너무 큰데요? 아. 아, 여기서 너무 치명적인 실수하면서 나이트엘프 병력 괴멸? 아, 이거 뭐야. 이거 경험치 이벤트 제대로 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오렙 됐어요. 아, 확실히 그 너무 쟀다는 거죠. 어, 이쪽까지 오유조합 먹어. 어, 하나 나왔네요. 불마템도 하나 나왔습니다. 쿠에탈라스. 지금 사 레벨짜리 불마기 때문에 이 쿠에탈라스 부츠는 진짜 큰 역할을 하기 마련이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이 민첩 스탯은 큰 역할을 합니다. 페이크였는데 너무 빨리 풀었네요.
야, 이거 나이트엘프는 그렇다고 해서 저게 지금 아까 전에 잡힌 헌트리스 대신에 다른 이제 swap할 수 있는 병력, 병력이 준비되는 게 아니라서 또 그대로 헌트리스 뽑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나랑 덮어치죠. 지금 나이트엘프는 어떤 종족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최약체예요. 네, 어떤 종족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휴먼이 커버를 쳐줘야 되는 상황. 어? 슈언! 갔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요. 아니, 바보 아니야. 왜 저걸 저렇게까지 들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밤이에요, 여러분. 밤입니다. 이거는 오크가 포탈을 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에요. 병력들이 여기만큼 왔을 때쯤에 보였을 텐데 그때 이미 늦었던 거죠. 네, 그래서 저렇게 속의 타이밍이 좋았고 위치가 좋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쵸. 자기 본진에서 타는 건 볼 수가 있었겠다. 네, 그거까지는 아마 오크가 보지 못했을 것 같고요. 자, 멀티 바탕으로 해서 휴먼 병력이 꽤나 많은 상황이라서 지금 당장 속을 이길 사람이 없거든요. 이게 되게 재밌는 상황인 게 <laughs> 되게 재밌는 상황인 게 로라는 누구도 이길 수가 없는데 속을 누구도 이길 수가 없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둘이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 누구도 못 이기는 조합과 그 누구도, 누구라도 이길 수 있는 조합 합쳐졌을 때, 자, 다른 막, 아, 그냥 완전 휴먼이 그냥 씹어버리네요. 씹어먹습니다, 그냥. 와, 여기 다 죽었네, 클랩에. 아, 막힌 전사. 야, 역시 퉁퉁포 앞에서는 평등해지네요. 사 레벨 지지. 자, 이렇게 되면서 로라속 조합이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결승 진출 성공하네요.